KJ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상도 그쪽에는 지금 꽃이 피고 봄을 알리고 있다고 그럽니다. 아, 예로부터 그 삼월에 들어서면 이제 생식이 계절입니다. 생식이 계절. 자, 오늘은 그 계절에 맞춰서 그 생식에 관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자란 무엇인가 제이 편, 여성의 생리를 왜 월경이라 부를까? 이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즘은 나라마다 그 저출산 때문에 그 고민이 많죠. 그래서 정부의 노력을 어떻게 해결해 보려 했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 이래 줄곧 이 아이를 많이 낳는 문제 때문에 고민해 왔습니다. 과거 전통시대하고 지금 다르다면 지금은 정부의 노력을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과거에는 민간에서 민간적으로 이제 그 아이를 많이 낳도록 이제 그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인류 역사를 모계 시대와 부계 시대 이렇게 그 두 개 단계를 나누는데, 어, 모계 시대가 훨씬 길었고 부계 시대는 아주 짧았습니다. 그 굳이 비유하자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면 이십삼 시간 동안은 모계 시대였고 나머지 한 시간만 부계 시대였습니다. 아주 짧았죠. 자, 그 모계 시대를 여와의 시대라고 그러는데, 여와의 시대, 그 여와의 시대라고 그럽니다. 자, 여와의 시대는 이 모계 시대라는 건 뭐냐? 생식숭배, 생식숭배는 아이를 많이 낳는 거 숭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생식숭배 문화가 핵심인 시대였습니다. 자, 그 천구백구십 년에 중국의 그 조국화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에, 이분이 무슨 책 썼냐면 중국 문화는 생식숭배 문화를 핵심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식숭배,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낳는 거 숭배라는 그 핵, 그 문화가 핵심으로 해서 중국 문화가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이 역사적으로 말하면 이 생식숭배, 아이를 많이 낳는 숭배 문화가 굉장히 어떤 중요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 어떤 그 성에 관한 거지. 그래서 중국 문화가 어떻게 이 성에 관련된 거 이렇게 이루어졌냐. 처음에 논란이 있다가 후에 학자들 다 이거 인정했습니다. 자, 그, 그러면 왜 인류가 이 생식숭배 문화를 만들어냈을까? 예? 아이를 많이 낳는 걸 숭배하는 이런 문화를 만들어냈을까? 그 이유는 인구 감소였겠죠. 뭐 요즘도 인구 감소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자, 이 모계 시대는 뭐 후에 뭐 부계 시대, 부족 시대에도 그런 마찬가지지만 질병에 죽고, 요즘처럼 의학이 발달을 못해서 질병에 죽고 전쟁에 죽고 자연재해에 죽고 굶어 죽고, 이래서 자꾸 인구가 감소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시 인류들은 이런 불가항력적인 요소들과 맞닥뜨려 싸워서는 승산이 없는 거죠. 그럼 대책 뭐냐? 아이를 많이 낳는 것으로 해결하자. 자, 이거 다산이죠. 다산. 아이를 많이 낳는 걸로 이제 인구 감소를 막자. 자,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거죠. 그럼 아이는 누가 낳냐? 아이는 여성이 낳죠. 그래서 여성에 대한 숭배가 생겨나죠. 이것이 바로 모계시대입니다. 모계시대라는 건 여성 숭배 시대예요. 그럼 원시 인류는 뭐 생리학이나 뭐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그 여성이 아이 낳는데 여성이 그 아이를 낳는 그 곳이 그 여음이라고 그러죠. 거기서 아이가 나오는 게 굉장히 신기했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여음에 대한 숭배, 그 여자가 아이 낳는 그 곳이 그, 거기에 대한 숭배. 그래서 이렇게 숭배하다가 단순히 뭐 여성에 대한 숭배, 여성이 그 아이 낳는 부위에 대한 숭배, 이걸로만은 다산 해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물에서 다산이 상징인 어떤 자연물을 찾아서 그 제사를 지냅니다. 그 제사를 지내면 그 자연, 그 다산 어떤 실력이, 에? 실력이라고 그러죠. 신의 힘이라는 거예요. 실력이 인간의 몸에 전이되면 인간도 이제 아이를 많이 낳을 수 있다. 다산의 목적에 도달할 수 있다. 자, 그럼 그 대상이 뭐냐? 처음에 물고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구리, 그 다음에 달에 대한 숭배, 이렇게 이제 단계적으로 어, 걸쳐오는데, 자, 우리 물고기를 예를 들면, 물고기는 그 알을 많이 낳죠. 다산의 상징이죠. 그 다음에 두 마리 잉어를 포개해 놓으면 그 여음이 모양과 이제 비슷하다, <laughs> 외형상에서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물고기에 대한 이제 숭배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 귀부인들 타는 가마, 이것을 어가라고 합니다. 물고기 이렇게 가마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연애 편지를 뭐라고 그러냐? 어서라고 합니다. 어서. 연애 편지를. 자, 그 다음에 그 중국에서 그 중국 사람들이 이제 춘절이 돌아오면 이 그림을 붙이는데, 어, 이런 그림 있죠? 그, 그 문구가 뭐냐? 낸내 유위, 에? 해마다 여유가 있어라. 풍족하라 이런 뜻이죠. 그럼 여기 여유란 이 여자인데 이게 중국말로 위죠, 발음이. 그러면 이게 물고기 어자와 비슷하죠, 발음이. 자, 그래서 원래는 해마다 여유가 있는 위자가 아니라 원래 이겁니다. 낸내 유위, 예. 해마다 물고기가 있어라 이런 뜻이에요, 원래.
자, 그래서 그 해마다 물고기 있어라 하는 건 무슨 뜻이냐? 물고기가 다산 상징이잖아요. 그러면 그 중국 사람들이 뭐 자손이 이렇게 온돌에 가득한, 어? 다자다복 이런 걸 기원하는 거죠. 예, 그래서 원래 어, 해마다 이제 여유로워라 하는 그 문구는 해마다 물고기가 있어라 여기서 유래됐다는 거. 자, 이렇게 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 물고기에 대한 숭배 하나만으로는 또 이게 목적에 달성하기엔 좀 부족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뭐냐? 개구리. 개구리는 뭐냐? 다산의 상징이죠. 하루아침에 봄비에 수천 수만의 그 올챙이 알을 쓸죠. 다산이죠. 자, 그리고 개구리가 이제 배가 불었다가 이제 줄고, 불었다가 줄고, 이건 인간이 그 여성들이 그 임신했다가 뭐 해산하고 이런 그 어, 모습과 뭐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구리 그 배의 반점이 원시인들은 그게 하늘의 별과 같다고 생각했어요. 하늘의 별을 상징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이 개구리에 대한 그 숭배가 심했던 거죠. 중국의 그 인간 창조의 신이 있습니다. 그 여와인데, 여와는 원래 이렇게 씁니다. 이, 이 개구리예요, 개구리. 여자 개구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개구리 화신이죠. 그래서 이게 노골적으로 뭐 이 글자를 개구리라는 이 글자를 쓰기는 그렇고 해서 후, 후세 사람들이 이 여와에 대한 이름을 이 글자로 이제 대체하는 거예요. 여자 변인부터 이 글자. 그러니까 이 글자는 이 여와 이, 이 사람한테만 쓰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전문 이거 만들어냈죠. 자, 그 중국의 그 창어, 상아란 말을 들어봤죠. 이 상아는 그 어떤 인물이냐? 그 서왕모의 불로초를 이제 뭐 훔쳐가지고 달 속으로 도망갔다. 그래서 창어범위란 말이죠. 창어범위에. 예, 달. 그래서 그 달 속의 여신을 뭐 상아라고 그래요. 자, 중국의 그 달 탐사 유인 우주선이 이름이 이 상아죠. 창어 이 호, 뭐 창어 알 호, 뭐 이렇게 달았죠. 그 다 유래가 있습니다. 그냥 그것은 마구 이렇게 뭐 이름 짓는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 달은 뭐냐? 달이라는 것은 이제 음입니다. 해는 양이고. 그래서 이거 그 태음력이라고 그러는데, 원래 우리 음력, 양력 이렇게 하죠. 양력이라는 것은 이제 서양에서 이, 어, 양력을 이제 기재해 왔죠. 그리고 이거 원래 태음력, 태양력 이렇게 그 나누는데, 자, 달은 음입니다. 그럼 여성은 뭐냐? 음이죠. 그래서 여성과 달은 이제 한데 묶어서 이제 그 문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래서 달에 대한 숭배.
자, 그 달의 그 주기, 그러니까 달이 차고 이지러지고 뭐 이렇게, 어? 그러니까 초승달부터 만월이 됐다 만월이 됐다 다시 뭐 초승달 되고, 이 주기가 여성의 생리 주기가 같다는 거예요. 여성의 생리 주기가. 그 다음에 달이 그 규칙하고 여성의 생리 규칙 이제 비슷한 거죠. 거기서 유래된 것이 여성들이 그 달마다 겪는 그 생리를 뭐라 했냐? 월경이라는, 월경. 월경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 경이라는 이 글자는 원래 유래는 뭐냐? 이겁니다. 자, 우리 그 천을 짤 때 그 배틀 있죠? 배틀. 그럼 이 내리 줄을 먼저 세우죠. 이 내리줄을. 이 내리줄을 뭐냐? 이게 경이에요. 내리줄. 그래 이제 가로줄을 끼워 넣는 거죠. 그래서 이건 경이고, 그 다음에 가로로 끼워 넣는 것은 뭐 위라 그래요. 위. 그 위란 글자는 뭐, 뭐 이렇게 쓰는데, 자, 내리줄 그거 한국말로 날줄이라 그래요. 날줄은 경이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 끼우는 거 시줄이라는데, 시줄은 뭐냐? 위라고 그래요. 위. 자, 이 지구를 말하면 이 내리 이것이가 이게 경이죠. 이게 이 내리 이것이가 경이고, 그 다음에 가로 이거면 위에 이 위, 에? 위. 자, 이렇게 그 나누는데, 그 장개석의 그 아들 둘 있죠. 물론 그 둘째 아들은 뭐 자기 친아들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그 뭐 양자를 받아들여서 이제 제 아들처럼 키웠는데, 장개석 두 아들이 이름 뭐냐? 마지는 장경국이래요. 이, 이 국은 나라 국자, 이 경자를 써요. 장경국. 그 다음에 둘째는 장위국이라고 해요. 경과 위. 아, 얼마나 멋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명인들이, 어? 자네가 출생해 이름 지어도 이렇게 멋들어지지 짓는 거죠. 전체 뭐 이렇게 우주를 아우른다, 뭐 나라를 아우른다, 뭐 이런 뜻이죠. 그 이름들이 참 그 위대한 인물들의, 어? 그 자녀의 어떤 그 이름 짓는 것도 참 멋지게 짓죠. 아, 그 다음에 이, 그, 이 경이란 글자는 또 성경 할 때 이 글자를 쓰죠. 성경. 성경이라면 성스러운 경. 그러면 경이 뭐야? 그게 권위예요. 권위. 권위를 뜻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경이라는 글자는 규칙 뜻하고 법칙, 원칙, 뭐 권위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성이 생리를 월경이라 이런, 이런 뜻들을 나타내는 글자 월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그 여성에 대한 그 숭배, 여성의 생리에 대한 숭배. 왜 여성의 생리에 대해 이렇게 숭배를 했을까? 그건 바로 이제 생식 숭배, 아이를 많이 낳는 숭배, 거기서 이제 유래된 겁니다. 자, 그 오늘 강의를 다시 종합해 말씀드리자면, 모계 시대에는 생식 숭배 문화가 핵심이었고, 생식 숭배 문화는 세 가지에 대한 숭배, 달에 대한, 아, 그 처음에 물고기에 대한 숭배, 그 다음에 개구리에 대한 숭배, 그 다음에 이제 달에 대한 숭배. 그래서 달이 어떤 그 규칙과 여성 생리 규칙이 같다고 해서 여성의 생리를 월경이라 했다. 이 경자를 붙인 것은 뭐 규칙, 원칙, 권위, 뭐, 예? 뭐 법칙 이런 뜻이 있는데, 여자의 생리를 이 월경이라는 이 경자를 붙인 것은 여성에 대한 숭배, 여성의 생리에 대한 숭배. 그것은 바로 아이를 많이 낳는 숭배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존족들이 한국에 와서 왜 무시당하고 차별당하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